자, 시작 카드를 랜덤으로 받겠습니다.
자, 섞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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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요. 자, 어떤 거?
요거 할게요.
아무거나 뽑아.
자, 저는 그냥 맨 앞에 걸 하겠습니다.
나는 요거 하겠습니다.
네. 자, 열고 짠! 열었습니다. 오! 모롱지 마을입니다. 제가 모롱지 마을. 모롱지 마을이 정말 제일 좋아요. 왜 좋을까요?
아하.
중간인 것 같네요.
맞습니다. 모롱지 마을은 갈 곳이 이렇게 많답니다.
네.
저는
자,
저는 학강동입니다.
치네요.
일단 이제 자기 말을 선택해 볼까요?
전 노란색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저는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
저 주황색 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가는 건 무엇이 결정해 주죠?
목적지 카드요.
목적지 카드.
맞습니다. 목적지 카드는 2장씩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자,
네.
목적지 카드에 여기 이렇게 12, 10 이렇게 쓰여 있잖아요. 이게 뭘까요?
점수요?
점수요.
그렇죠. 이런 걸 성공하면 이제 저 같은 경우에 22점을 받게 되겠죠. 그리고 한 장을 더 성공해서 누군가 3장을 완성하면 이 게임은 끝이 나요. 그리고 점수를 더해서 제일 높은 사람이 이기는 거겠죠. 그죠?
처음에는 이주사위.
네, 기본 주사위, 공용
네, 맞아요. 공용주사위. 네,
기본 주사위를
주사위.
공용주사위 풀립니다.
돌려서, 아우, 이가 두 개밖에 안 나와서
두 칸.
네.
자.
이동이 별로.
짠! 오늘도 이렇게 되나요, 이거?
아하하하.
랜드마크를 들렸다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해서 여기에 도착할게요.
네.
국립세종도서관. 이렇게 딱 도착해야지만 얻을 수 있다고 했어요. 그죠?
좀 몰아서. 아싸라기 아싸.
오, 그냥 왠지 던진 것 같지 않고 놓은 것
하나,
그냥 놓은 것 같아요.
같은데?
둘, 셋.
아, 이건 VI 봐야 되나요? 응?
봐줄까 말까?
아니거든요. 셋.
네. 선생님 거기가 목적지구나.
아, 셋.
이렇게 지나가다가 놔도 돼요.
네.
선생님 몇 개의 말을 지나셨나요?
하나밖에 안 지났어요.
하나밖에 안 지났으니까 한 개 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거 하려고 했는데.
선생님.
3, 1, 2, 3 이렇게 갈게요. 그러면 여기 제 거,
네.
두 개. 여기도 두 개.
오.
여기 우선 놓고요.
그 다음에 두 개, 한 개, 두 개 지났으니까, 네.
그 다음에 마을 두 개니까 요거, 네. 이파리 두 개 가져갈게요.
네.
쏘리.
네, 3. 그러면 저는 하나, 둘, 셋 가가지고, 자, 일단 마을을 두 개 지났으니까 두 개 받고, 나는 한 뜰을 가야 하기 때문에 한 뜰에다 놓고, 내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헐.
1.
아, 웬일이야.
자, 워워.
아.
네.
릴렉스,
<laughs> 네.
갈게요.
릴렉스. 아, 세 개밖에 없어서 못 쓰겠네.
안 돼. 1, 1.
와우.
머리 아파.
아싸.
아우.
자, 하나, 둘, 셋, 넷. 요걸로 끝낼게요.
네.
여기서
메마루
내 말을
맹마루 하나 갖다
전망대.
전망대.
놓고요. 저는 자, 12점짜리인 가재마을, 다음 빗돌, 그다음에 여기에 새나루 도착했습니다.
네.
세 군데를 하셨네요.
네.
이거 5개를 내고 주사위를 업그레이드를 할게요.
안 되는데. 네, 주사 옆을. 부럽다. 노란색으로. 네.
노란색이니까 업그레이드 6까지는.
와, 부럽.
오! 해야 되겠다. 하나, 둘, 셋.
클로버가 너무 멀리 있었나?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죠? 그러면 내가 하나, 둘, 셋, 이게 세 개를 받겠습니다. 세 개를 받고, 여기 토큰을 여기랑 여기랑 놓겠습니다.
다 났어요?
그리고서 이제 하나를 성공했습니다. 자, 새뜸, 한뜰,
10점짜리네.
셋등.
글미. 맞죠?
네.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한 세 개를 빼고, 자, 여기 다섯 개 내고, 파란색 주사위 업글 가겠습니다. 오! 그러면 1, 2, 3, 4, 5. 그러면 내가 이걸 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나리째를 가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완성한 것 같아요. 미리제, 수루배, 나리째. 맞죠? 그럼 이걸 완성했고, 자, 제 순서는 마쳤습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네. 4.
1, 2, 3, 4. 가락마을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에 갖다 놓고요. 이벤트 카드 쓸 필요는 없으니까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여기 놨어야 되는데. 놨네.
끝나는 거죠?
자,
네.
자, 그러면 이제 카드를 열어서 점수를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요거는 완성 못했고.
우리 욜로마녀님의 승리입니다. 축하! 자, 이제 세종시 마을을 여행하는 어울링 세종 게임을 해봤는데 좀 어떠셨어요?
몰랐던 마을, 뭐 모래 마을, 그죠? 이런 데도 많이 알게 돼서 세종이 점점 더 발전하고 있구나. 그걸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저는 자전거를 타고 여행하니까 힘들지 않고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그 자전거 타고 여행을 하면 어때요? 요즘 탄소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환경에도 큰 도움이 되고 굉장히 좋은 게임 아닙니까?
맞아. 맞아요.
자, 우리
완벽합니다.
그렇습니다.
어울링 세종 많이 사랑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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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주세요.